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laughs> 오늘 비가 좀 많이 왔죠. 여러분들 계신 곳은 어떻어요? 저는 시골에 일하러 갔다가 왔는데요. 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 이런 저런 거 버리러 밖에 나갔다가 비를 쫄딱 맞고 왔습니다. 본의 아니게 어제, 아니 며칠 전에 제가 논산에 있는 토지 오십오 평에 대해서 얘기한 적 있잖아요. 근데 오늘도 여러분 딱 오십오 평입니다. 자, 주택과 토지가 천사백십만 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거의 간평이 이천만 원 정도 됐는데요. 지금 삼십 퍼센트 떨어진 칠십 퍼센트에 천사백십만 원에 진행하고 있어요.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데 또 지목이 도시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참 이런 시골 마을에 어, 이런 지목이 있다라는 거 기특하고 특이하고 그렇습니다. 집은 바로 이 집이에요. 평수도 적고 오십오 평 정도 되고 집도 아주 아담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치 한번 궁금하시죠? 위치 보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왔냐 그러면요, 경북 안동시 북후면 용천리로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안동시청이고요. 안동버스터미널, 그리고 왼쪽에 보면 경상북도청이 있습니다. 경상북도 도청 여러분 잘 아시죠? 그리고 여기 예천 아이씨 아래쪽에 서안동 아이씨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요, 안동시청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 정도 되는지 대략 반경만 보겠습니다. 직선으로 십삼 점 사오 킬로미터입니다. 직선으로 십삼 점 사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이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 구이팔 도로를 쭉쭉쭉 따라서 가다 보면은 여기에 있는 북후면인데, 여러분 북후면 행정복지센터 있는 곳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한 엄청나게 많은 마을이 지금 마을이 모여 굉장히 크게 한 백오십, 이백 가구 정도, 이백 가구 정도 될 것 같죠. 여기 이렇게 많이, 어, 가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여기에요. 여기 면소재지 안에서, 어, 생활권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면소재지하고 여기 행정복지센터하고 여기에 집은 지금 여러분 삼백육십 미터 걸어서 가도 오백 미터니까 한 십 분이면 걸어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 행정, 여기 천을 따라서 말이에요. 여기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시장이 있고, 그리고 농협이 있고, 하나로마트가 있고, 우체국이 있고, 그리고 산지유통센터가 있습니다. 여기 이쪽 아래쪽이 전부 다 이제 공공기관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이쪽은 마을 준비, 주민들이 이렇게 마을을 형성해서 굉장히 크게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자, 그 중에서도 제일 끝자락 부분에 있는 집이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완전 끝은 아니죠. 요 뒤에도 더 집이 있으니까. 근데 밑으로 이렇게 살짝 경사가 있어서 뒤로 갈수록 더 높은 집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 앞에서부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전형적인 시골 마을인데 여러분, 여기 왼쪽에 집이 이제 거의 차 하나 한 삼 미터 폭 된다고 지금 감평에 쓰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면은 여러분 이 집도 괜찮죠. 이 집도 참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우리가 말씀드릴 집은 여러분 이 집이에요. 너무 많이 왔으니까 살짝 뒤로 빠지겠습니다. 자, 뒤로 살짝 가서 여러분 이 집이거든요. 차가 이리 쑥 들어갈 수, 어, 폭은 들어갈 수 있을라나, 어, 여러분 현장 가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자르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형세를 보아 얘는 흙집이에요. 여러분 흙집이고 이렇게 나무 쳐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하얗게 발라져 있으면 거기가 흙집이더라 라는 말씀드리고요. 집 모양은 거의 기역자, 니은자 모양이고 앞에 여기 창고 하나 있고 여기 이쪽에 이제, 어, 세면실이 별도로 하나 있다라고 감정평가서에 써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살짝 높게 올라가고 이 뒤쪽에도 지금 집이 있습니다. 그죠? 이 뒤쪽에도 하나, 둘, 저 위에까지 집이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이제 내려보면은 집이 어때요? 살짝, 어, 아주 지금 안 쓴 집도 많고 쓴 집도 있고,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살짝 위로 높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앞에 집이 있어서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 이게 천사백, 저는 살짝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니 눈을 의심했어요. 어떻게 천사백, 어 이거 살짝만 가꾸면 괜찮겠네 라는 생각을 한번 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 보면요, 이게 지금 연탄 보일러 같거든요. 현장 가봐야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있는 게 연탄 보일러 같으니까 아마 난방은 연탄 보일러를 하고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여기 창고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앞집 지금 여기 안 사니까 여기가 지금 풀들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깨끗이 정리하면은 집은 괜찮겠다라는 말이 생각이 듭니다. 자, 다 봤으니까 다시 감정평가 보러 오겠습니다. 경상북도 안동시 북후면 옹청리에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 백팔십이 제곱미터 약 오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천사백오십육만 원 감평이 됐고요. 그리고 집은 이십삼 제곱미터예요. 여러분 제가 이십삼이 영 점 삼공이오 해니까 자, 한 일곱 평 된다, 된다 그래요. 근데 늘려나는 것도 있고 하니까 일곱 평이지만 일곱 평인데 그닥 작을 것 같지는 않아요. 느낌이. 그쵸? 아까 여러분들 봤을 때 집이 일곱 평으로 원룸식으로 보이지는 않았죠? 자, 그리고 창고 백육십만 원. 그리고 기역이 뭐냐 그러면 세탁실 이 점 오, 약 한 평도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총 감평 금액이 이천십오만 오백 원이었어요. 근데 얘가 얘가 지금 칠십 퍼센트인 진행하는데 지금 천사백십만 원에 진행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봤으니까 밑에 특이사항 좀 볼까요? 대상 토지까지 차량이 접근 가능하다. 그리고 남동측 하향 경사다. 남동측으로 이렇게 경사다. 주택용 건부지로 이용하고 있고 남서측으로 약 삼 미터 콘크리트 포장도로하고 접해 있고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사진 한번 보러 갈까요? 여기는 지적 개항도가 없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집은 여러분 이 집입니다. 뒷집은 지금 비 없죠. 어, 여기 지금 턱이 높이 올려져 가지고 지금 집이 지어졌잖아요. 흙집이라서 뭐 샤시 이런 것은 다시 해야 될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 이제 여기가 앞에가 지금 여기가 여기가 지금 가스, 여-, 이쪽이 지금 주방인가 봐요. 가스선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그래서 여기 주방이고 여기 방. 그러면은 어쩌면 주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있을 수 있을 확률이 높겠습니다. 집은 제가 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창고가 있어요. 지금 문이 없지만 깨끗이 정리하면 이 안에도 어, 이런저런 짐들을 갖다 넣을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집 바로 여기 옆에 여기 이게 지금 연탄 보일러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게 여러분 세면실이라고 그래요. 지금 현재 이게 어디쯤 있겠냐 그러면 저 세면실 위치가 어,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아마 이쪽에 좀 아까 여기 연탄 보일러 여기 있죠? 이쪽에쯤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가 방이고 이쪽이 세면실이 있으니까 안에서 이렇게 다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추측해 봅니다. 아까 그리고 혹시 안에 화장실이 없으면요, 여기서 이렇게 다시 봐봐야 돼요. 이동식 화장실이 지금 안 보이고 있잖아요. 만약에 집 안에 화장실이 없었으면 밖에 이동실 화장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그게 안 보이니까 여기 이쪽 밖에 아까 옆으로 화장실 있지 않나 라고 이것만 보고 추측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건물 등기 한번 볼까요? 건물 등기는 단독 소유이고요. 가압류, 강제경매, 압류 말소됩니다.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토지 등기 보겠습니다. 단독 소유이고요. 가압류, 강제경매, 압류, 압류 말소되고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낙찰받으시면 여러분 깨끗한 등기 가지고 올 수 있어요. 매각물건 명세서 보면은 입찰의 건물 포함, 그리고 목조 기와지붕 단춘 주택 이십삼 점 칠육 지붕은 현재 칼라 강판 지붕이라 그럽니다. 원래 지금 등기상에는 목조 기와지붕이라고 돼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칼라 강판 지붕으로 씌워져 있었죠. 자, 그러면은 이제 전부 다 봤으니까 여러분 뭐 보러 가야 돼요? 지적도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 보면 지적도 보면요, 어, 여기 좀 더 크게, 아, 여기 이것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요, 대지이면서 백팔십이 제곱미터, 개발공시지가는 오만 칠천칠백 원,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니까 여러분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면은 지금 아까 도로가 이렇게 해서 올라갔잖아요. 뒤쪽으로도 집이 있고, 여기가 지금 도로이고, 그쵸? 도로이고, 지금 현재 집은 이 집이고, 그래서 도로에 잘 물려있는 남동향의 땅이다. 그리고 건물도 남동향으로 앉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땅을요, 누군가가, 어, 이 앞전에 한번 낙찰받았다가 대금 미납했어요. 금액도 얼마 되지 않는데 왜 대금 미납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러분께 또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싼 데가 참 저 끝자락에 가도 이렇게 싼 집 없는데 말이에요. 안동지원이고요. 이공이공 타경 일공일사육사 주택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 사일 천사백십만 오천원인, 아, 백 퍼센트 아니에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진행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보시고 입찰 여부는 여러분이 직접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